저는 이제 여기 들렸다가 이제 여수에서 상 받았으니까 진도 가요. 또 진도 가서 내일 또 진도 국립국악원 그 남도국악원 그 뭐 이렇게 홍보 영상 또 찍어달라 해가지고 그것도 영상 촬영하러 내일 또 가요.
가수님 죄송합니다. 내일은 제가 못 갑니다.
<laughs> 괜찮아요. 진도 너무 멀어요.
아버님도 오셨던데.
감사합니다. 네, 아빠도 오셨어요.
아버님 오셔서 인사해 주셨어요.
또 자리 빛내달라 해가지고 아빠 또 모시고 오셔가지고. 네. 아빠요? 아빠 창피해요? <laughs> 아빠도 너무 스타가 돼가지고 식당 가는 데마다 다 알아보셔가지고 인기쟁이에요 아빠가 또.
어머니 어쩌스까이?
아유 감사합니다.
인형 같아, 인형.
아유 실물이 카메라가 화면빨이 안 받아요.
아니 진짜.
네, 카메라 부셔버려야 되는데. 그러니까 연예인들은 그만큼 더 말랐다는 거예요. 네.
아 진짜 이쁘다.
그래서 실제로 연예인들 보면 말라가지고 안 이뻐.
맞는 얘기야.
그 사람이 복스럽게 생겨야지.
맞아요, 맞아요.
우리 가수님이 최고 최고.
아,
지금 각 공연마다
어머머머. 다들 손이 없네. 어머 이렇게. 아, 네네. 감사합니다.
머리가 너무 길다.
네, 대박.
머리가 너무
어떤 분이 만드셨어요?
스님님 그때 인스타에
아, 네. 안 오시고 오늘
못 오셔가지고 너무 가수님 기다리시니까 진작에 만들어놨는데 이제 예.
네. 아, 그러셨구나. 감사합니다. 아유. 아이고, 자전거 타시는 분들 카메라 뒤로 해가지고 사진이 너무.
가수님 한번 찍어주세요.
그러니까, 아유. <laughs> 지나가다가 라운딩 하시다가.
가수님 이제 머리 계속 기르실 거죠?
네, 이제 좀 기르려고요.
감사합니다.
아, 왜요? 긴 게 더 이뻐요?
네.
짧은 것도 이쁘다 해주세요.
지금도 이뻐요.
아니, 이 중간 길이가 제일 고급스럽대요.
맞아, 맞아.
<laughs> 그래서 이제 짧게 안 자르고 이제 좀 길라고요.
아무렇게나 해도 다 이뻐요.
그쵸?
아, 이쁘죠. 근데 더 멋있어요.
질문 받을게요. 자, 일단 손 들고요. 질문하실 분 세 분. 없죠?
<laughs> 저기 끝에 분, 네네네.
잠깐만요. 저는 바쁜 일이 있어갖고 출장을 가세요.
네. 저희 또 따로 모시고 와가지고. 네. 아빠 먼저 출발하셨으면.